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올해도 <laughs> 대학 가요.
<laughs> 가요.
<laughs> 오늘도 올해도 대학 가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노력하셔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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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입시에 대한 목표를 알고 진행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오늘은 고대 입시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입시를 명쾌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 예. 고려대는 인문계열하고 자연계열, 가정교육, 간호 이런 계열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이버국방, 이제 이렇게 이제 계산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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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먼저 인문계열을 보자면, 인문계열은 국어 표점에 1, 수학 표점에 1, 한국 변표에 0.8 이렇게 곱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560분의 1000 뭐 이렇게 숫자 조정을 이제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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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감점, 한국사 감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특징이 뭐냐면, 고려대 같은 경우 약간 서울대랑 계산 방식이 좀 유사해요.
네, 아, 네, 네,
서울대가 어떻게 됐냐면, 서울대가 1대 1.2대 0.8이었잖아요.
네,
근데 수학만, 고려대 인문계열은 수학만 1.2가 1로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1대 1.1대 0.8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연계열을 보면은 자연계열은 1대 1.2대 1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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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자연계열의 특징이 뭐냐면 사탐, 과탐이 다 똑같이 응시를 가능한데 대신에 과탐에 3% 가산점이 있어요.
예, 네, 과탐에, 네, 네,
그래서 이 과탐 3% 가산점은 좀 만약에 한 과목을 내가 만약에 100분이 100을 맞았다 그러면 그 가산점이 한 3.28 정도로 계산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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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28 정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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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3.28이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보니까 국어 점수의 한 2점 정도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정교육 간호 같은 경우에는 반영 비율은 1대 1.1대 0.8인데, 그러니까 반영 비율은 인문계랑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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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산점이 있다, 예, 네,
그런데 과탐의 가산점이 있는 거는 또 자연계랑 같고, 그러니까 가정교육 간호는 약간 인문계열과 그 다음에 자연계열의 어떤 짬뽕 이런 느낌이에요.
자연계열의, 예, 예, 네, 전문 용어 짬뽕이요.
그 다음에 사이버 국방이 있는데, 그러니까 1대 1.2대 1 이렇게 반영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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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연계열하고 똑같죠.
네,
근데 여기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점수에다가 그 다음에 또 면접 점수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예, 네, 네,
그렇게 해서 여기는 곱하기 0.8을 해주는 게 계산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사이버 국방은 수능에서 최저 등급 같은 그런 개념이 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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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이 점수뿐만 아니라 국수영탐에서 합이 8 이내 또는 수학 영역이 1등급 또는 여기에서 과탐이 두 과목이 모두 1등급 이런 조건이 좀 필요하긴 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조건이 안 될 때는 점수가 좋아도 떨어지는 그런 약간 신기한 제한 조건이 있는 거죠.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고려대 정시는 반영 비율의 편차가 크지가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반영 비율, 그러니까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반영 비율의 편차가 컸죠.
네.
그러니까 연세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가 어떤 과목이 보냐 못 보냐 좀 심한 학생은 연세대에 거기에 맞는 전형으로 지원할 수가 있어요.
어느 걸 잘 보냐, 못 보냐에 따라서, 예, 네, 지원을 하면 되고, 예,
근데 이게 편차가 크지 않은 학생은 오히려 이제 고려대에 유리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일반 전형, 고려대 같은 경우는 일반 전형과 교과 우수 전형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네.
대략적으로 일반 전형으로 한 3분의 2 정도 뽑고 3분의 1은 교과 전형, 우수 전형을 뽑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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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 전형은 이게 수능을 100% 보는 거고, 교과 우수 전형은 수능을 80, 그 다음에 학생부가 20, 이렇게 반영이 돼요.
100% 으로 20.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의과대학은 면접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사이버 국방은 수능 80에 기타 20점, 면접이나 체력 점수 20점이 있고, 자연계열 응시자는 과탐에 3% 가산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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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3% 가산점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계약학과가 몇 가지 있잖아요.
네.
반도체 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잘 나가는 SK하이닉스, 차세대 통신은 삼성전자, 그다음에 사이버 국방은 국방부가 계약학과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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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는 현대자동차.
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뭐냐면 학부대학이 작년에 다군에서 모집했잖아요.
네. 네. 네, 다군에서 모집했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다군의 어떤 황제였는데 올해는 이게 이제 20명이 가군으로 다시, 원래 이제 다른 군과 똑같이 가군으로 갔다는 게 입시 변화에 작년하고는 또 많은 차이가 좀 나타날 것 같아요.
네. 가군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인공지능학과가 신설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일반으로 26명, 교과로 12명 이렇게 뽑게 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우수 전형에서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방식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800, 수능이 800점, 이제 교과가 200점인데 그 중에 100점은 기본 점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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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변별력 있는 점수는 이제 100점인데 그것도 여기서 100점인데 1등급일 때 100점이고 2등급일 때 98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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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2등급일 때 한 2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 대략적으로 보면은 교과 우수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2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2등급 정도 되면은 큰 손해는 없다. 근데 이제 3등급 넘어가면, 3등급일 때 넘어가면 지금 94점이니까 4점 정도가 2등급에 비해서 4점 정도 빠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쓰기는 조금 쉽지 않고, 이럴 때는 3등급 좀 넘어가 버리면은 일반 전형 쓰는 게 맞죠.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고대 입시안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희랑 대학 가요?
<laughs>
<laughs>